맞습니다.
닉네임 낭만언니.
어, 이게 이름이 아니지 않나? 맞나? 아닌데? <laughs> 다른 게 지금
오, 우롱차.
이라시마세. 우롱차.
음, 진짜. 집에서도 만들 수 있겠다. 마요네즈랑 와사비 넣은 거 아니야?
먹어. 오늘 노트북 안 갖고 와가지고. 오늘 하면 좋은데. 얘를 데려갈게요.
어. 나 야끼소바 진짜 좋아하거든.
데려갑니다.
계란 안녕. 근데 계란 진짜 잘 구우셨다.
계란 안 좋아하시는 분을 위해. 어. 아니, 그럼 여기서 퍼뜨려 봐야겠다.
아유, 맛있다.
아, 잘 찍는다. 완전 좋다. 영상 찍어줘서 너무 좋다.
<laughs>
대박이야, 이 언니.
어, 저작권 표시 좀 해주실래요?
아, 대박이다. 알았어요. 유튜브 링크 해드릴게요.
어, 해줘. 내 유튜브 지금 떡락이야, 떡락.
여행을 안 가서 그런가?
그냥 이건 나중에 얘기해줄게.
아, 귀여워. 제가 또 집었잖아요? 이미 그거를 먹은 거예요, 젓가락에.
일본 가면 꼭 야끼소바 사 먹거든.
난 오코노미야끼랑 맥주.
음.
맛있네. 매운 거 시켜도 맛있을 것 같아. 오늘 이게 매운 소스인 것 같아. 오른쪽에 고춧가루. 음. 마요네즈보다 이런 게 좀. 이거 먹고 맛있다. 이거 생각나는 거. 응.
다 추가. <laughs>
한글 떼는 사람 같지 않아? 해맑다. 타츠가. 그런 거구나. 일본어는 모르는.
연기는. 오, 맛있겠다.
연기.
잘한다.
아, 감사합니다. 저도 이야. 아, 귀여워.
사실 오코노미야끼는 어디서 먹어도 그냥 어, 나는 오코노미야끼보다는 야끼소바를 더 좋아해서.
다 비슷한 맛이야. 음, 맛있다.
맛있다.
음.
양념이 엄청 자극적이다.
아, 일본 가고 싶어.
돌아오겠지?
어, 돌아오는데 되게 천천히 와.
기차는 돌아오는 거야.
이 부엉이도 있어. 음, 언제 찍어?
쓰리.
친구 따라 블로그 체험. 근데 육천 원 냈어요. 대박이다. <laughs>
쭈니맘 생일. 아, 표현이 너무 예쁘다.
직접 불 붙이는 사람.
아, 세팅을 잘했네.
야, 너무 편하다. 아버님 집 앞에 택배가 이것저것 와 있을 거예요. 음. 이런 거 가서 빨리 드려야 돼. 갔어? 아, 강진이한테 찐이야, 엄마가 이따가 이모가 딸기 케이크 샀어.
이거 약간 안주 아니야? 황도 있고. 그런 투다리 같은 <laughs> 황도 안주.
세상에 투다리, 음, 옛날 사람. 옛날
사람이지. 음. 맛있어? 음, 엄청 상큼. 근데 칼국수 먹고 싶다. 이게 너무 상큼하고 맛있어.
음, 약간 밥 먹고 후식으로 과일 먹는 느낌이야.
맞아. 이러고 또 칼국수 얘기해.
칼국수 아니면 떡볶이.
일부러 갖고 나왔는데 안 켜져요.
정말 너무합니다.
아니,
전원 키지도 않은데 이렇게 방전될 일이야? 진짜 아쉽다. 괜찮아. 내가 뽑을게. 집에 가서.
없잖아.
인도 음식 첫 체험. 탄두리 치킨. 와, 냄새 진짜 강렬하다.
응.
저는 못 먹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아니, 할 수 있어. 두리두리 젠두리.
닭가슴살 아닌 것 같아. 아니겠지?
닭가슴살은 이게 순살이라 그랬는데?
순살은 거의 다리살이어가지고. 제가 과연 먹을 수 있을까요?
먹을 수 있습니다.
와, 라시.
어디에 들어가겠다고요?
음! 엄청 시큼해.
맛있지 않아? 난 안 달아서 맛있던데.
아, 이게 무슨 맛이지? 엄청, 엄청 신유서.
플레인 요거트를 <laughs> 계속 먹는다. 계속 먹긴 한다.
아, 저 표정 찍었어야 되는데. 너무 웃기다. 내가 좋아하는 향신료의 맛.
음, 너무 강렬하다. 우와, 진짜 인도 카레 처음이야. 태어나서 처음이야.
아,
우와, 난 맨날 그 영상으로만 보던 난을 영접했다, 영접. 아, 또 제 코 먹는다.
이 탄두리 치킨은 제 스타일은 아니에요. 못 먹겠어요.
아,
제발 난 맛있기를.
낼 수가 없어.
내가 이거 먹고 떡볶이 먹으러 가지 않기를.
거짓말하지 마.
그냥 하나 다 먹어, 언니. 지금 언니가 먹을 수 있는 건 이거밖에 없는 것 같아.
<laughs> 어.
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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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역시 플레인. <laughs>
너무 맛있잖아. 음.
역시 아무것도 없는 게 짱이야. 난이 진짜 맛있어. 진짜 맛있어요.
이거 찍어서도 먹어봐.
얍. 음, 커리는 뭐.
카레는 카레 맛.
맞아. 짱맛, 짱맛.
여기 치킨 또 있어, 언니.
맞아.
다행이다. 남는 게 있었어. 난 일단 치킨 먹어야지.
너 다 먹어.
나, 아, 쫄깃해.
아니, 아니, 난이 진짜 맛있다니까. 난무새.
쫄깃해. 이렇게?
어, 해줘. 우와.
맛있게 드세요.
<laughs> 우와. 이 치킨, 우와.
뭐 하는 거야? 얘는 아웃이야, 그럼?
어, 아웃이야.
언니 먹어? 안 먹어, 알았어.
겨울엔 만화빵이지. 그리고 낯설이지. 그리고 저는 눕겠습니다. 저 중간에 이렇게 쉬어줘야 돼요. 저질 체력이라. 힘들어서 못 다녀요.
그리고 지금 밖에 너무 추워요. 카페는 배불러서 못 가겠어요. 할 수 있어. <laughs> 두 번째 체험. <laughs> 허밍벨라. 추워서 밖에서는 도저히 먹을 수 없는. 아, 진짜 트리 예쁘다.
그치, 너무 예쁘지. 어, 예쁘다. 이런 데 처음이야.
열정적인.
아, 너무 예쁘다, 언니. 언니, 이거 가져가라. <laughs> 생일 선물.
너무 예쁘게 나와.
안녕하세요.
저 슈톨렌 처음이에요. 너무 예뻐서 포장 뜯기가 너무 아깝다.
진짜 다시 못 먹을 것 같아.
저는 아요. 라떼 마시고 싶었는데 요즘에 장 이슈가 있어가지고.
좋은 생각이야.
뜯어보세요. 어, 나 이거 되게 못하는데.
부탁드릴게요. 갑니다.
네.
언박싱.
따라라라라.
따라따. 나라라라. <laughs> 어떻게 생겼냐?
아, 랩이 달려있는데요?
예.
랩이 있어요. 한 번도 안 먹어봤지?
어, 한 번도 안 먹어서 좀 궁금했어. 언젠간 먹어봐야지 했는데.
짜잔. 음.
슈톨렌이 뭐야 도대체?
슈톨렌 몰라.
이렇게 생겼네요.
어, 진짜 파운드 케이크인가?
음, 파운드 케이크인데?
어. 아, 이거 집에서 먹으면 대천사, 대천사.
이거 강준이 저기 등짝 여러 번 맞지?
이렇게 생긴 슈톨렌이에요.
신기하.
이 가운데 이건 뭐지?
견과류인가 봐.
음, 진짜 파운드 케이크 맛이다. 그 시나몬 가득한.
음.
원래 이런 맛인가? 시나몬 향이 엄청 강한데?
막 달지 않은데? 막 달진 않아. 생각보다. 난 얘가 되게 달 줄 알았어.
음.
그래서 엄청 호불호 있을 것 같다.
어? 약간 화한 맛이 나는 것 같은데?
수정과, 수정과 맛.
아, 그러네. 맞네, 맞네.
슈톨렌은 수정과 맛이네요. 다시 돌아온 마켓컬리 중독자. 이거는 저렴이 버전. 화이트 발사믹 식초. 이거 맛있다고 추천받아가지고.
제가 늘 먹던 거는 이만 원이 넘는 건데 이거는 만 원 정도였던 것 같아요. 빠질 수 없는 떡볶이가 아니고 티볶이? 궁금해서 장바구니에 있던 거였는데 마침 세일하길래 사봤고, 요즘 이거 간단하게 저녁으로 먹고 있어가지고 이거 맛있어서 재구매했고, 같은 거. 오랜만에 닭가슴살 그리고 대파.
소소하게 끝. 오랜만에 쓱배송 주문했어요. 그 생수가 다 떨어져가지고 쓱이 제일 싸거든요. 노브랜드 생수가.
그래서 생수랑 화장지 사고 필요한 것들을 좀 사봤습니다. 이거 뭐지? 아, 식빵. 우와, 식빵 두껍다. 이거 밀도랑 쓱이랑 같이 콜라보한 것 같아요. 밀도가 성수동에서 되게 유명한 그 식빵 빵집이거든요. 밀도 맛있어요. 집에 꼭 쟁겨두는 라면 중 하나. 저는 사천 짜파게티만 먹어요. 이거 먹고 그냥 짜파게티는 너무 밋밋해서 못 먹겠어요. 그리고 우와, 이거 진짜 작다. 이게 뭐냐면 땅콩잼. 와, 작다. 근데 딱 제가 좋아할 만한 사이즈예요. 엄마 집에서 엄마가 사과를 좀 싸줬거든요. 물론 한 개밖에 없지만 저번에 제가 땅콩버터에 사과 먹었을 때 그냥 그랬거든요. 그래서 아, 내가 제대로 된 땅콩버터를 안 먹어서 그런가 해가지고 좀 궁금해서 사봤어요. 제가 본 그릭 요거트 중에서 제일 싼 것 같아요. 이거 노브랜드 건데 천오백 원도 안 했거든요. 제가 좋아하는 블루베리까지 있어요. 우와, 대파 진짜 크다.
항상 빠지지 않고 사는 대파, 그다음에 단무지, 찌개를 좀 끓여볼까 해가지고 두부도 일단 사봤고, 수세미, 아주 다양한 장바구니, 싸우점 아일랜드 드레싱. 원래 먹던 브랜드가 있는데 그게 쓰기는 없어가지고 폰타나 거 새로 사봤거든요. 그 롯데리아 새우버거 버전을 또 오랜만에 만들어보고 싶어가지고 사봤습니다. 얘는 맛있을까 모르겠다. 쓱배속 장보기 끝!
주말 점심은 된장찌개. 불고기 어젯밤에 해동시켜놨거든요. 이거 구워서 먹을 거고.
저는 항상 다단만 썼는데 이건 처음 써봐요. 진짜 오랜만에 집에서 요리해요. 된장찌개용으로 썰고, 일 인용 두부, 아 된장찌개 할 거니까 진짜 두부 조금만 넣어야지. 요 정도면 될 것 같아요. 남은 거는 두부 조림? 찌개? 잠깐 맛을 봤는데 엄청 짜요. 큰일 났다. 넘칠 것 같은데? 잠깐만. 됐다. 튀지 말아줘. 이렇게 쳤고 육수를 내지 말 걸 그랬네. 손가락에 고춧가루. 물, 물 부어도 돼요?
오랜만에 이 자리에서 밥 먹는 것 같아. 거의 한두 달 만인가? 십이월이랑 일월에는 거의 집에서 밥을 못 먹어가지고 여기 앉아서 이렇게 찍는 것도 진짜 오랜만인 것 같아요.
이천이십오 년 첫 집밥. 잘 먹겠습니다. 음, 맛있어졌어. 청양고추를 많이 넣어서 엄청 매콤해요. 음. 이 소리는 제가 요즘에 빠져있는 유튜브가 있거든요. 그 민음사 티비라고 출판사 직원분들 유튜브 채널인데 엄청 유익해요. 되게 읽고 싶은 책 추천 많이 해주셔가지고 약간 지금 라디오처럼 틀어놨어. 와사비.
편지로 이 소녀에게 계속 마음을 전하기 시작해서 갈수록 이상하게 내가 이 남자를 좋아하나? 라는 생각이 든 거예요. 그리고 그 열정 자체에 여행을 떠납니다. 일 년의 여행을 통해서 딸이 망각 여행에서 돌아온 첫날 시작 하느님 맙소사 가까이 아닌 거야. 그래서 제발 부탁인데 콜레라 시대의 사랑을 이렇게 만드는 훌륭한 소설 페르미나가 우르비노 박사와 결혼을 해서.
롯데리아 새우버거 버전의 샌드위치 오랜만에 만들어 보려고.
이거는 컬리에서 처음 사보는 건데 늘 먹던 게 아니라서 어떨지 모르겠고, 아일랜드 드레싱도 폰타나 거 처음 사봤어요. 그리고 양상추랑 아주 재료는 간단합니다.
되게 앙증맞게 두 개 들었다. 어쩐지 싸더라.
조금 아쉬운 사이즈. 진짜 작아요. 아주 착실하게 잘 먹고 있는 식빵. 얘 내 덕분이야. 얘 먹느라고 얘를 많이 먹었어. 아주 새 스타일이야. 근데 이게 이렇게 되어 있어가지고 좀 불편한 것 같아. 이렇게. 왜 이렇게 만드셨을까? 아이고. 진짜 너무 작다. 아, 이거 너무 불편한 것 같아요. 양 조절이 안 돼. 다음엔 이거 안 살래. 오랜만에 뚱 샌드위치. 샌드위치 자체를 진짜 오랜만에 만들어보는 것 같아. 나 너무 이상하게 싼 것 같은데? <laughs> 나 너무 이상하게 싼 것 같은데 왜 이러는 거야? 다 밀었어? 다 밀었지. 샌드위치 진짜 몇 달, 몇 달 만에 싸보는 거야. 이렇게 했어야지 바보야. 왜 이상하게 너 싼 거야?
짜잔. 새우버거. 그래도 좀 두툼하긴 하다. 너무 연한 것 같아서 디카페인 하나. 지금 시간이 없고 테이블이 엉망진창이라 서서 빨리 먹고 나가보겠습니다. 음! 양상추만 먹었어. 음. 으치! 으치! 요즘에 다시 비염이 도지고 있어가지고 뭐 나쁘지는 않은데 원래 제가 먹던 게 좀 더 새우살이 탱글하고 맛있는 것 같아요. 이거는 새우가 너무 으깨져 있는 느낌? 저는 다음엔 이건 안 살 것 같아요. 소스 맛은 론니랑 똑같아요.
짜잔! 제가 드디어 맥북을 샀습니다.
사실 이거 산지 좀 됐거든요. <laughs> 제가 원래 뭘 사거나 하면 택배 뜯는 거를 좀 귀찮아하는 편이라
원래는 맥자랄 후배가 있어가지고 그 친구랑 같이 언박싱 하면서 이제 제가 필요한 그런 문서 파일 같은 것도 다운로드 받고 교육을 받으려고 했는데 그 후배를 계속 못 만나다 보니까 계속 얘를 방치해둔 거예요. 제가 컴퓨터를 잘 몰라가지고 친한 이제 지인분에게 물어봤어요. 제가 이러이러이러한 작업을 하려고 하면 어느 정도의 사양을 사야 하냐.
노트북 좀 가벼웠으면 좋겠다는 생각도 들고, 원래부터 저는 맥북 에어 디자인이 너무너무 갖고 싶었거든요. 그래서 에어 중에서 이제 사양 같은 거를 물어봤더니 이러이러이러한 뭐 용량을 사면 된다 그래가지고 저는 그렇게 샀고, 그리고 원래 저는 실버가 갖고 싶었는데 스타라이트가 실버랑 크게 차이도 안 나고 좀 밝고 예쁘더라고요. 에어팟을 사은품으로 받았습니다. 그래서 교육 할인으로 한 사십오만 원 정도 할인 받은 것 같아요. 얘 가격까지 합해서 제가 백오십만 원 정도 결제했거든요. 그래서 너무너무 잘 산 것 같아요. 드디어 나도 에어 생겼다. 스타벅스 출입증 생겼다. 그리고 얘는 뭐냐? 따라라라라 따라라라 영롱영롱합니다. 와우, 진짜 예쁘다. 내 얼굴 보이네. 안녕하세요.
저는 한글이랑 영어 자판 같이 있는 걸 주문했어요. 후배는 <laughs> 간지나게 영어로만 했다고 하는데 저는 불편할 것 같아서. 굉장히 오래 인사하네. 봉주르. 도대체 얘는 뭘까요?
뭘 다운받으라는 거야? 뭔데? 정말 어렵다. 뭔지 모르지만 일단 합니다. <laughs> 왜? 뭐가 문제인가요? 머리가 아프다.
해결 방법을 찾았습니다. 나 왜 이거 지금, 나 왜 이거, 이거 지금 발견한 거니? 아, 진짜. 전 할 필요가 없거든요.
드디어. 드디어 되나봐.
드디어 켜졌습니다. 예! 어머, 지금 이거 거의 아이폰 같네요. 어머, 세상에. 내 사진 다 넘어왔어. 너무 신기하다.
와, 미쳤다. 제 메모장도 지금 실시간으로. 야, 맥 너무 무섭다. 무슨 일이야? 아주 느리게 설치 중입니다. 오늘은 이 포토샵 깐 걸로 종료. 아, 맥북 어렵다. 이거 단축키도 다 달라가지고 포토샵에서 겨우 익힌 단축키.
나름 외웠는데 다 달라가지고 머리가 아플 것 같네? <laughs> 어쨌든 맥북과 앞으로 친해져 보도록 하겠습니다. 표준마가 이제 맥북으로 포토샵으로 썸네일도 만들라고 하는데 지금 사실 제가 핸드폰 어플로 편집 중이거든요. 그게 손에 익어서 그게 제일 빠르기는 해요. 배워두면 좋으니까 제가 프리미어 프로랑 포토샵을 배우긴 했는데 언젠간 어디에 유용하게 쓰이겠죠? <laughs> 아, 근데 포토샵 월 구독료 너무 비싸. 사만 육천 원. 대박이야. 한 달 동안 빡세게 온라인 강의 보면서 복습을 하고 나머지는 필요할 때마다 결제해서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아직 어떨지 모르겠어요.
아무튼 맥북 언박싱 여기서 끝!
이것은 어제 사촌동생이 사준 빵이에요. 자기 빵 사면서 제가 좋아하는 빵도 사다 놓더라고요. 역시 빵 사주는 사람은 좋은 사람. 이게 포렌폴리나 연희동에 되게 유명한 빵집인데 제가 좋아하는 크로와상이랑 빼몽 쇼콜라 사왔더라고요. 아, 냄새 너무 좋아. <laughs> 많이 찌그러졌지만 연유가요 삶아주라. 이거 사과 얇게 자르는 거 쉽지 않은데 그 사람들 어떻게 얇게 잘라요? 난 이게 최선인데. <laughs> 아, 빵 냄새 너무 좋아. 사실 이거는 저번에 먹어본 적이 있고 제가 편집하다가 좀 추가로 넣으면 좋을 것 같아서 오늘 업로드, 업로드하는 날 추가 촬영해서 되게 묽었거든요? 진짜 빵 냄새 너무 좋아. 따뜻하게 커피도 내려야겠어요.
네? 아니요, 아니, 아니, 그러니까요. 그...
저 이거 다 봤는데 너무 집중해서 안 봐가지고 제 내용이 띄엄띄엄 생각나는 거예요. 그래서 다시 일 회부터 정주행하고 있어요.
그래도 환자 죽습니다. 급성 신부전을 동반하는 외상 환자의 경우 사망률이 너무 높아요. 하지만 방법이 없죠. 확보하면서 신장도 하나 같이 떼어놓을게요. 이하우 씨, 급성 신부전인 것 같으니까 최선의 수술실에서 투석 진행해 주시죠.
아무리 먹어봐도 저는 이 조합이 왜 맛있는지 모르겠어요. <laughs> 남은 거는 맛있는 식빵 사가지고 발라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제가 아는 한 제일 싼 그릭 요거트 천사백팔십 원.
환자 상태가 맞으면 안 돼요.
비요뜨처럼 이렇게 되는 거 아닌가 봐요. 우와, 되게 양도 많다. 제가 블루베리 요거트 진짜 좋아하거든요. 일본 여행 가면 꼭 블루베리 요거트만 사 먹고 먹어보겠습니다.
오케이, 끝. 정확하게 이십사 분 걸렸습니다.
음, 그냥 무난무난한 요거트 맛이네요.
알아, 나 멈추고. 내일 월요일 모레라. 가자.
그릭 요거트 치고는 많이 시진 않은 것 같아요. 저는 사실 되게 신 그릭 요거트 좋아하거든요.
좀 이상한 사람 나오니?
그거 안 좋아하는 사람도 있는 것 같은데 그거에 비해서 좀 무난무난?
아이, 밖에 알았어. 얼른 따라와, 갈 데 있으니까. 뭐 들려? 아이, 좀. 제 생각이 짧았습니다. 장기 기증은 숭고한 희생이야.
음,
제대로, 제대로 배우자.
맛있긴 한데 이거는 조금 약간 퍼석퍼석한 느낌인데 되게 바삭바삭하게 구운 크로와상이 있거든요. 곤트라 시리에라고. 거기 크로와상이 버터향도 많이 나고 식감도 바삭바삭하고 진짜 맛있어요. 좀 매장이 많이 없어져가지고 자주 거의 못 가는데 저희 옆옆옆 동네에 그 매장이 생긴 걸로 알고 있어요.
죄송합니다. 여기 가세요. 어, 말해주세요. 이따 점심 먹고 중환자실 돌자.
그래서 아, 언제 한번 가봐야지 하고 지금 벼르고 있거든요. 집에 있는 빵들을 좀 많이 먹고 나면 곤트라 시리에 출동해야겠어요.
왜?
짠!
가자.
잘 어울려.
내가 요즘 제일 많이 듣는 노래 일 번 양락. 야, 이게 신나? 잘 되게 쉬운 타입이시네요, 그런.